오늘은 전북 전주에 있는 잘 익은 언어들에서 주최한 마음의 안부를 묻는 시간으로 입학 그림책 작은 도서관에 가서 강연을 하고 왔어요. 오늘의 주제는 어떻게 하다가 마음의 안부를 묻는 시간이라는 책을 쓰게 됐나요? 라는 질문을 받아서 요 앞에 버전에 계속 까바에 대한 이야기를 했었잖아요. 까봐카드 안에 있는 까바에 대한 이야기를 해서 오늘은 내가 왜 이 책을 쓰게 됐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이 마음의 안부를 묻는 시간에 제1장에는 저의 서사가 있는데 제가 누구보다도 까바에 많이 시달린 사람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외로울까봐 잘못된 선택을 하고 결이 맞지 않는 사람들과 만나고 외로울까봐 버림받을까봐 no라고 이야기하지 못하고 이제 그랬던 저의 망상소설을 썼던 시간들이 많아가지고, 그러니까 제가 이 까바를 알아차리니까 이 까바를 알아차리니까 그 까바 밑에는 2차 까바가 있더라. 그 외로우면 그 다음에 버림받을까봐, 또 버림받으면 그 다음에 또 우울해질까봐, 우울해지면 자살하고 싶은 요렇게 파국화된 소설을 쓰고 있더라 라는 것을 이 까바라는 키워드를 가지고 계속 저를 들여다보고 들여다보고 들여다봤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이런 망상소설을 쓰고 있더라 라는 거를 제 스스로가 깨닫게 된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내담자들한테도 들여다보고 들여다봐서 어떤 망상소설을 쓰고 있는가를 이제 알아차리게 도왔고요. 그러면서 이제 알아차려지니까 내가 나를 들여다봐서 어떤 까바가 있는지를 알아차려지게 되니까, 즉 메타인지가 된 거죠. 메타인지가 되니까 내가 이렇게 망상소설 쓰고 있는 나를 이렇게 바라보면서 이런 소설을 쓰고 있구나라는 메타인지가 되니까 제가 망상소설을 멈춤할 수 있게 되었어요. 근데 처음에는 물론 멈춤이 안 되죠. 계속 쓰고 있는데 내가 분명히 3박 4일 전에 알아차렸는데 나 또 왜 쓰는 거야? 라고 하면서 또 자기 비난, 자기 혐오, 자기 부정 뭐 이렇게 했었던 시간들도 있었고요. 여하튼 그렇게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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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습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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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습으로 내가 나를 바라볼 수 있었어요. 자, 내가 며칠 전에 그런 망상소설을 실컷 쓰고 나서 내가 그런 까봐 망상소설을 썼구나 라고 이제 며칠 있다가 이제 알아차리고요.
또 망상소설을 쓰고 있을 때 내가 지금 망상소설을 쓰고 있는데 차마 망상소설을 쓰는 거를 멈춤하지 못하는구나 라는 또 단계가 오고요. 그리고 이제 망상소설을 쓰면서 내가 지금 망상소설을 쓰면서 지금 내가 떠드는구나 라는 또 단계가 오고요. 그리고 나서는 내 마음에서 망상소설을 쓰고 싶은 생각이 올라오는 거를 또 알아차리는 단계가 오고요. 그러면 이제 알아차려지면 아, 스탑해야지. 재미없어. 가장 중요한 때란 지금 여기잖아. 굳이 망상소설을 쓰면서 카타르시스를 느끼는 거는 그만하자라고 하는 결의, 다짐이 있었고요. 일단은 결의, 다짐이 좀 있어야 되는 거죠. 망상소설 그만 쓰자. 비련의 여주인공 놀이 그거 재미없어. 그만해 라고 결의를 해도 이 검은 늑대가 워낙에 자동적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이 파워가 상당히 크거든요. 아무리 결의를 해도 얘가 이제 파워로 나를 말아요. 그러면 이렇게 또 좀 말리고 또 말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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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리다가 지금은 이제 어떤 경지가 됐어요? 아예 쓰지 않는 경지가 됐죠. 지금은. <laughs> 지금은 아예 쓰지 않는 경지가 됐는데, 지인들하고 이렇게 커피숍이나 이런 데서 이제 수다 떨다가 또 이제 망상을 쓰면 지인들이 이제 저의 주위의 지인들은 다 알아차리니까, 아, 선생님 그 재미없어요. 그만해요. 망상소설이에요. 이제 떠들더라도 우리가 막 수다를 떨더라도 내가 망상소설을 쓰면서 수다를 떤다라는 걸 알아차리면 훨씬 지금 여기에 오기가 빠르다라는 거죠. 그래서 마음의 안부를 묻는 시간을 쓰게 된 연유는 내가 그 누구보다도 망상소설에서 많이 시달렸었기 때문에 그렇게 망상소설을 쓰면서 비련의 여주인공 놀이로 카타르시스를 느끼는 자동적인 생각 습관이 있는 분들을 새로운 생각 습관으로 바꾸는데 도움을 주고자 이 책을 쓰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곳은 전라북도 전주 잘 익은 언어들입니다.